피아니스트님 무대 위로 모여주십시오. 다 나오셨죠? 네, 저희 그러면 왼쪽부터 보고 촬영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준에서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이 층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 텐데요. 우리 터줏대감 주월 배우님께서 다 같이 인사할 수 있게 차렷 격려해 주시면 저희가 인사해 보겠습니다.
차렷 경례?
네. 아, 잠시만요. 그래도 또 그냥 헤어지긴 아쉬우니까 그러면 짧게라도 오늘 함께 하셨던 소감 한 분씩 말씀하시고 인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먼저 준비하신 분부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여기서부터 갈까요?
네, 그러실까요?
네네. 네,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루드윅이라는 공연이 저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공연인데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의미를 예, 가지게 하는 공연인가 궁금증이 늘 있었는데 오늘 만나면서 같이 공유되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더 깊어진 루드윅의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또 저희 배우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마리 옷을 언제 다시 입어볼 수 있을까 기대했는데 오늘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의 옷 부르는데 뜨거움이 계속 치솟더라고요. 그 뜨거움을 다시 한번 만나게 돼서 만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현장에 같이 계셨던 분들이 여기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.
네, 사실 막 이런저런 여러 작품 하다가도 사실 배우들도 지나간 작품을 많이 그리워하거든요. 저한테는 벌써 이제 뭐 팔 년 전이라고 얘기하셨지만 사실 중간에 한 번씩 들여다봤거든요. 아, 맞아요. 루드윅 했었는데 이러면서 프로그램도 보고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찾아보면서 추억했었는데, 아, 다시 짧게나마 제가 청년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즐거운 추억여행이 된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았고요. 어, 앞으로 또 루드윅 어떻게 어느 방향을 향해 나아갈지 전 알 수 없겠지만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팔 년 만에 <laughs> 루드윅 넘버를 들으면서 어, 초반에 말했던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웅장하고 좋아요. 진짜 행복했어요. 진짜 진짜 행복했고 너무 훌륭한 배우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관객분들이 이렇게 너무 같이 어, 느껴주시는 것 같아서 더 감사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대표님 사랑해요. <laughs>
아, 네. 아까 공연 직전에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는데 핸드폰에 에스엔에스 알림이 떴어요. 시즌 네 번째 사 연 총막공 날이 오늘이더라고요. 이 년 전에 삼월 십삼일로 뜨긴 떴어요. 아닐 수도 있지만, 근데 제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던 총막공 인사 에스엔에스 알림이 이 년 전 오늘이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감회가 새롭고, 저는 사실 루드윅 통해서 약간 성장할 수 있었던 시-, 시작점이었던 것 같아요. 처음으로 배역을 맡기 시작하면서 루드윅을 통해서 고민하고 배역에 대해서 알아가는 방법을 좀 배우고 간 작품이어서 저한테는 좀 배우로서 뜻깊은 작품인데, 언젠가 기회가 돼서 한 번 더 만날 수 있으면 그때 그 전이랑 다른 청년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대표님 사랑합니다.
아, 저 아까 피아노 노래 넘버 부르는데 지난 시간들이 이렇게 너무나도 짧은 순간에 주마등처럼 싹 지나가서 제가 좀 울컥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런저런 뭐 고생했던 순간, 그리고 또 기뻐하고 또 즐거웠던 순간들이 막 떠올라서 좀 울컥했는데, 어, 하여튼 <laughs> 체력 관리 잘해서 <laughs> 몸 건강하게 이제 저도 예, 좀 나이, 나이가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허리도 아프고 <laughs> 무릎도 아픈데 관리 잘해서 뭐 무대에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저한테 너무 의미 있는 작품이라서 또 어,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
어, 비록 사 연 한 번밖에 안 했지만 저는 루드윅을 정말 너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때 그 행복했던, 행복하고 벅찼던 시간들이 지나가서 아까 뒤에서 피아노 노래 듣는데 저도 울컥하더라고요. 어, 오늘 하루만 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. 어, 오늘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, 모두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인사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차렷! 우리 사랑하는 관객분들께 경례!
감사합니다.